사무엘하 십구 장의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지만 백성들이 본 것은 무엇이냐? 환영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슬픔에 무너져 내린 다윗의 모습을 백성들은 봅니다. 백성들이 보기에 정말 민망할 정도로 다윗이 너무 슬퍼하니까 이 절 말씀에 보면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됐다 그랬어요. 이기고 돌아온 게 오히려 미안하고 슬픔이 됐다. 삼 절 뒤에 보면, 삼 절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왔다 그랬어요. 다윗이 압살롬의 죽음을 너무 슬퍼하고 통곡을 하니까 전쟁에 나갔던 백성들은 오히려 죄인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으로 지금 들어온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요압이 다윗을 오히려 막 나무랍니다. 요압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 절 육 절에 보면 목숨 걸고 전쟁하고 돌아온 백성들인데 그런 사람들 아랑곳하지 않고 압살롬을 위해서만 지금 애, 지금 애통을 하는 다윗을 요압이 막 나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전쟁이 끝나고 백성은 돌아왔고 다윗은 슬피 울기에 백성들은 무안해하고 그런 다윗을 요압이 막 나무라고 이런 이 하나의 이야기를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우리가 슬픈 날이든 기쁜 날이든 아니면 어려움을 겪던 감사한 일이 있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영적 교훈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압살롬을 전쟁에서 이기고 들어온 백성들 앞에서도 압살롬만 슬퍼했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을 치던 가운데 하나님께 드린 시편이 있어요. 시편 삼 편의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압살롬의 반역이 지금 끝났잖아요. 나의 목소리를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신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는데 그 다윗의 고백처럼 압살롬의 반란이 끝났다. 그러면 다윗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이 해야 될 것은 비록 압살롬은 죽었기 때문에 안타깝고 슬프지만 그래도 다윗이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응답하심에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것이 다윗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였다 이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너무 슬퍼하고 온전히 압살롬을 위해서 아들을 잃은 것만 온전히 지금 슬픔에 압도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될 영광도 찬양도 이 다윗의 슬픔이 모조리 다 그냥 묻혀버리고 말았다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다스리심, 하나님의 영광, 주권이 드러나는 쪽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의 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랬어요. 참 특이한 말이 나와요. 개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개혁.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께서 온전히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바꾸는 게 그게 개혁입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는 것, 씻는 것, 육체의 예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비본질적인 것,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가리는 거 있으면 그거 다 없애고 그거 다 치우고 우리의 삶 속에 그거 다 걷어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남게 우리가 그렇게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드러나는 삶을 사는 것, 그게 믿음의 개혁이라고 성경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복음도 십자가의 능력도 내 슬픔이나 내 상한 감정에 온전히 다 완전히 파묻히게 된다면 그것도 우리가 개혁해야 할 영적인 신앙의 개혁 대상인 겁니다. 다윗이 지금 어떻게 하고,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의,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신다 그렇게 믿고 부르짖은 사람이라면 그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압살롬의 반란이 끝나고 비록 그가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로 나왔어야 된다 이거예요. 안타깝게도 다윗이 그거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돌아온 백성들 앞에서 다윗이 보여준 모습이 참 실망스러웠다 이겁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의 팔 절 보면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그랬습니다. 이렇게 다시 될 때까지 다윗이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압살롬이 죽었다는 거 슬퍼하고 애통하고 운 것이 다윗이 한 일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섭리에 등 떠밀려서 다윗의 나라와 통치가 회복이 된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더욱더 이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이 되고 내가 와서 왕에 일어나 성문에 다시 앉을 수 있었다, 다윗의 통치가 회복될 수 있었다는 것을 다윗이 누구보다 잘 알지 않습니까? 이건 온전히 하나님 역사하심이었다. 그러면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수고나 쟁취해서 이거 얻은 게 아니라 그걸 알게 되었다면 더욱더 다윗이 해야 될 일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린 일이었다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사무엘하 십구 장 말씀을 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 다윗도 그랬고 우리도 똑같습니다. 날마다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래서 이것이 오늘 우리를 하루를 살아간 우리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 일에 압도되거나 슬픔이나 괴로움 상황에 압도되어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는 일을 잊어버리며 살지 않고 그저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영광, 모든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 찬양하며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